안녕하세요, VCG입니다. 저번 영상에 이어서 이번엔 블로를 이용하여 타이틀과 자막 그리고 텍스트 효과를 넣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편집할 영상을 골라서 프로젝트를 생성합니다. 여러가지 기능들이 있는데 대부분 저번 영상에서 보여드렸고 지금 알려드릴 타이틀은 내리시다 보면 보이는 라벨을 클릭해주세요. 그러면 여러 예쁜 템플릿들이 존재하는데요. 원하시는 템플릿을 고르시면 됩니다. 자물쇠 모양이 있는 템플릿이 굉장히 많은데 이것들은 유료 버전을 쓰시면 자물쇠가 사라져서 마음껏 쓰실 수 있습니다. 원하는 템플릿을 불러온 후 두 번 탭하기를 두 번 터치하면 글자를 수정할 수 있어요. 밑에 보시면 글자, 폰트 색상들을 바꾸실 수 있는데 폰트의 경우 한글 폰트를 다양하게 지원하고 없더라도 보시는 바와 같이 다운받아서 쓰시면 돼요. 그 다음 색상을 여러 색이 뜨는데 여기서 다양한 색을 정해줄 수가 있어요. 좀 더 디테일한 컬러 값을 조정하고 싶으면 컬러 피커나 RGB를 이용하여 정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엔 애니메이션으로 타이틀을 더 꾸밀 수가 있는데요. 점점 선명하게와 점점 흐릿하게를 하시면 처음에 점점 선명하게 등장하다가 사라질 때는 점점 흐릿하게 사라지고 점점 크게와 점점 작게 또한 같은 원리로 적용되어 이렇게 된답니다. 모두 하셨으면 완료 버튼을 눌러 나와줍니다. 그 다음엔 자막인데요. 자막을 누르면 여러 자막 디자인이 있는데 아까 보신 타이틀과 같이 더 예쁜 자막을 쓰시려면 유료 결제가 필요해요. 자막의 위치와 크기를 조정해주고 두 번 탭하여 글자를 써줍니다. 그리고 이것 또한 폰트와 컬러를 지정하고 애니메이션 또한 본인에 맞게 정해주시면 됩니다.
한번 볼까요? 괜찮죠? 자막이 완료되시면 완료를 눌러 나와줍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타이틀과 자막까지 완료했습니다. 자막 외에도 영상에 글자가 들어갈 때가 많은데요. 그럴 때 쓰기 위해서 글자를 눌러줍니다. 원하는 글자를 고르신 다음에 이것 또한 두 번 탭하여 글자를 바꿔줍니다. 그 다음에 좌측 하단에 있는 불투명도에서 투명도 조절을 하시고 아까와 같이 폰트도 바꾸셨으면 스타일을 눌러줍니다. 배경색과 외곽선 등을 추가할 수가 있는데요. 우측의 버튼을 활성화시켜준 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배경색을 고르고 외곽선의 색과 두께를 정하시면 됩니다. 이것 또한 애니메이션 효과를 적용시켜줍니다. 다 되셨다면 완료 버튼을 누르시고 오늘 했던 부분에 대해 처음부터 끝까지 보겠습니다. 네, 잘 되었네요. 오늘은 이렇게 영상 편집 어플 블로를 이용하여 타이틀과 자막, 텍스트 효과를 넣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